로보락 S nine MaxV Ultra 유저 필독. 소모품 교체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? 오늘은 일 년치 소모품 세트, 필터, 물걸레, 브러쉬, 세제를 소개할게요. 가성비 좋은 소모품으로 청소 효율을 up 시켜보세요. 종류별 비교는 물론 교체 시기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. 일 년 세트라 엄청 편리하고 정품 대비 가성비도 훌륭하답니다. 로봇 청소기 성능 유지에 필수인데다 교체도 간편해서 청소 효율이 쑥쑥 올라갈 거예요. 일 년치 소모품을 이 가격에? 가성비 갑 로보락 소모품 세트, 청소력 up, 소모품 교체 주기에 대한 리얼 후기도 준비했어요. 로보락 S nine MaxV Ultra 소모품 교체 시기가 돼서 폭풍 검색하다가 일 년 세트를 발견. 저렴한 가격에 알찬 구성이라 바로 샀는데 완전 만족. 물걸레 흡수력도 좋고 필터가 미세먼지를 잘 걸러줘서 청소 효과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. 브러쉬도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을 듯. 소모품은 이제 여기서 정착. 로봇 청소기 없인 못 사는 일인. 쓰던 소모품이 다 떨어져서 일 년 세트로 구매했는데 종류별로 깔끔하게 포장돼 있어 좋았어요. 필터는 미세먼지까지 잘 걸러주고 물걸레는 얼룩 없이 깨끗. 특히 세제 향이 은은해서 청소 후 기분까지 상쾌해져요. 가성비 최고라 친구들에게도 추천 중.